안녕하세요, 범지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뒷대지에 있는 캐릭터 활용해보려고 자르고 있었어요. 이 뒷대지는 여기 카키즈 작가님의 리고미 스티커 뒷대지입니다. 제가 쓰던 A5 다 써서 새로운 다이어리를 꺼냈거든요. 이거 영상에서 보여드렸었죠. 제가 다음 다이어리라고 얘기드렸던. 시작하기 전에 연습하는 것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가져왔어요. 이렇게 모양대로 잘라주었고요. 커다래서 좋아요. 그러면 시작해볼게요. 속지 사이즈가 어느 정도냐면 이 정도? 대각선으로 한 뼘 정도? 손바닥. <laughs> 다음에 리고미가 오른쪽 보고 있으니까 왼쪽 아래로 배치할게요. 이 떡메가 원래 쓰던 9 곱하기 9, 오른쪽이 8 곱하기 8 떡메예요. 원래 쓰던 사이즈를 넣어보면 하나만 써도 꽉 차거든요. 이 정도? 그치만 저는 두 장 겹쳐서 쓰는 걸 좋아하니까 8 곱하기 8 하나를 추가해 줄 거예요. 그런데 이것도 간격을 어느 정도로 해줄지 고민이에요. 꽉 차게 해주면 리고미 간격이 애매해질 것 같네요. 아니면 겹치는 부분을 많게 해서 붙여줄까요? 우선 처음이니까 제가 원래 하던 방식인 위쪽에 제목 넣기를 해주려고 해요. 이건 프롬예님 떡메인데 많은 색상을 소분되어 있는 구성으로 구매할 수 있거든요. 추천드려요. 그리고 마테를 골라볼게요. 초록이랑 분홍 컨셉으로. 이것도 프롬예님 마테입니다. 그리고 단색 마테는 다이소 거 써줄게요. 풀로 떡메를 붙여줄게요. 여러분 질문 중에 망한 다꾸는 어떻게 하세요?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. 저는 망한 다꾸는 망한 대로 둡니다. <laughs> 전에 소개 영상에서 몇 개 나왔었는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저는 처음으로 쓰는 다이어리를 연습할 때 망하더라고요.
그래서 그거는 연습한 셈 치고 그대로 둡니다. <laughs> 그래서 왜 망하나 분석해봤는데 연습한다고 생각하니까 쓰다 남은 안 아까운 또는 손이 안 가는 스티커들만 모아서 연습을 하더라고요. 당연히 망할 수밖에 없었겠죠? 그래서 그 뒤로는 한 장 한 장 최선을 다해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 망하는 다꾸도 없어지더라고요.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걸 인스타에 올릴 거다 생각하고 공을 들이면 들인 만큼 예쁘게 나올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이 풀이 느낌이 좀 달라요. 원래 쓰던 풀은 같은 회사이긴 한데 왼쪽 거는 초강력, 오른쪽은 무독성인데 이거 다 써서 바꾼 건데 이거 쓸 때는 종이가 온다는 느낌이 하나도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계속 써야겠다 생각했는데 새로 뜯은 건 종이가 너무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붙일 때 힘들어요. 이게 성분이 다른 건지 여름이라 녹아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어요. 다음으로 리고미 붙이기 전에 아래 마테를 깔아줄게요. 아, 이거는 선물 받은 건데 마테 감개라는 신문물을 만났어요. 이거 왕창 구매하려고요. 안 그래도 마테가 늘어서 공간이 없었는데 저기에다가 감아두려고 해요. 그리고 다꾸템 추천 2탄에 꼭 넣을 생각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줬으면 배치를 해볼게요. 리고미는 여기 붙이고 살짝 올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왼쪽이 조금 남더라도 떡매와 떡매 사이에 공간이 없는 게 저는 더 깔끔해 보이더라고요. 그치만 왼쪽 아래 공간이 너무 많이 남는다면 스티커로 채워도 됩니다. 저는 왼쪽이 남으니까 왼쪽에 스티커를 채워줄게요. 그리고 종이가 좀 두껍긴 한데 풀로 붙여도 되겠죠? 풀테이프로 붙여도 되는데 그냥 붙을 것 같으니까 풀로 칠할게요. 절대 꺼내기 귀찮아서는 아니고요. <laughs> 왼쪽 위에 스티커 붙일 거니까 거기만 빼고 잘 눌러줍니다. 여기 포스트잇의 하트를 활용해 볼게요. 접착력은 별로지만 풀 사용해주면 괜찮아요. 리고미의 머리를 들어서 <laughs> 뒤로 넣어줄게요. 너무 크네요? 여러분 잠시만요. 당황하지 마세요. <laughs> 이건 어떻게 하냐면 짠! <laughs> 여러분, 새로운 친구를 사줄게요. 주위에 하트를 좀 더 붙여주고 이제 작은 리고미들을 붙여볼게요. 여기 그네 타고 있는 리고미로 떡메 라인에 맞춰서, 아니 마테 윗라인, 아니 마테 라인에 <laughs> 맞춰서 변덕스럽게 붙여줍니다. 다음엔 여기 미끄럼틀 타다가 낑긴 리고미 여기저기 배치해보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 곳에 안착시켜줍니다. 그리고 말풍선도 붙여주고요. 붙이다 보니 허전해가지고 리무버블 좀 찾아볼게요. 여기 추파춥스 스티커를 써보려고 해요. 이것도 여기저기 대보다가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. 미끄럼틀 리고미는 일단 떼줄게요. 이래서 스티커는 큰 것부터 배치하는 게 좋아요. 안 그럼 또 이렇게 떼야 되고, 떼다 보면 종이도 찢고, 이번엔 다행히도 잘 뜯었네요. 떼었던 리고미는 추파춥스 아래로 붙여줄게요. 인라인 스케이트, 롤러 타는 리고미를 떼서 여기저기 기웃거려 봅니다. 사탕 위에 앉아있는 컨셉 어때요? 다음에 미끄럼틀 주위에 풀도 붙여줍니다. 캐릭터만큼 중요한 게 주위 데코라고 생각해요. 이거는 다른 시리즈인데 울고 있는 리고미예요. 이 중에 엎드려서 우는 리고미를 미끄럼틀 아래에 붙여주려고요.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다가 마지막에 꽈당한 컨셉이에요. 옷 색깔은 다르지만 그냥 넘어갈게요. <laughs> 다음으로 데코템을 붙여줄게요. 진짜 놀이터에서 진달래 꿀 따먹던 시절이, 놀이터에 막 캡슐도 먹고 그랬었는데 말이죠. 그리고 이건 가루빵집 작가님 별똥별이에요. 제목 부분에 붙여주고요. 다음에 프롬예님 뽀짝이도 붙여줄게요.
그리고 이건 꽃 스티커 뇨니뇨니 작가님 제품이에요. 이건 젤리팩토리 제품인데 이중 칼선이 들어가 있어서 두 가지 버전으로 사용 가능해요. 엥? 엥? 그리고 여기 비슷한 모양의 컨페티가 있어서 붙여줄게요. 그리고 <laughs> 저 포착템 몇 개 쓴지 아는 사람? 다음으로 날짜를 붙여줄게요. 이건 요미요님 알스입니다. 대각선으로 붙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제목을 써줍니다. 지금 간격이 좀 안 맞는데 옮기기 귀찮으니까 <laughs> 중간에 하트를 그냥 넣어줄게요. 그리고 알고 보니 8일이라서 8일로 바꿔주고요. 여기 뭐냐? 저거 타는 리고미를 넣어줍니다. 요거는 자, 이제 일기를 써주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끼워줬습니다. 약간 A5를 찌부짜부한 느낌? 좀 연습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